NICE 챕터가 잘 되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ambassador 서옥희입니다. 잘 나가는 챕터도 뭐가 다를까요? 이렇게 조용하면 안 되는데. <laughs> 예?
출석. 출석.
네, 출석도 엄청 중요하고. 아, 교육 시간인데 교육 얘기하러 나왔겠지. 네, 교육의 열이 남다릅니다. 그래서 교육을 잘 안 받은 챕터들이 잘 되는 꼴을 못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교육에 대한 내용을 잘 들으시고 잘 찾아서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안에서 우리 오래된 멤버들이 해주는 얘기보다도 더 좋은 얘기들이 교육 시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BNI 코리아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일단은 교육 프로그램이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기본 과정하고 심화 과정이 있어요. 그건 알고 계신가요?
네.
네. 근데 기본 과정은 그러면 언제까지 들어야 되는지. 기본 과정이 MSP가 의무교육이고 기본 과정이 3개가 있어요. 이거를 언제까지 들어야 돼요?
6개월 안에.
네, 6개월 안에 들어야 돼요. 이게 1단계입니다. 그게 어디에 나와 있냐면 다이어리 그때 다 받으셨죠?
네.
거기에 로드맵에 다 나와 있어요. 멤버 로드맵에. 그대로만 따라가면 성공한다고 되어 있는 로드맵에 1단계에 저기까지 들어라. 원래는 심화과정 한 개 더 들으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까지만이라도 잘 들으셔야 돼요. 네, MSP는 이제 60일 안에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referral 마케팅 입문, 그 다음에 대화법, 시간관리법, 아주 기본 교육이죠. 그 다음에 이제 심화과정이 뭐냐면 이건 워크샵이라고 또 따로 하는데 이게 성공 지도 그리기, 그 다음에 referral skill, 파워팀에 대한 교육, 프리젠테이션 교육, 이런 것들이 심화 과정이에요. 그런데 이 기본 과정은 매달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관심 갖고 있으면 지금 6월에는 신청이 거의 마감이 됐을 거고 7월 교육이 이제 조만간 또 나오는데 그때 시간표를 잘 봐서 체크를 하셨다가 빠지지 않고 들으셔야 돼요. 노하우가 다 들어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기본 과정은 매달 있는데 문제는 심화 과정이에요. 심화 과정이 자주 없어요. 심화 과정은 달에 한 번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게 성공지도 그리기가 4월에 한 번 있었고 referral skill은 5월에 있었고 그 다음에 프리젠테이션이 6월에 있고, 그래서 한 번 교육 놓치면 몇 달 기다려야 돼요. 심화 과정은. 그래서 심화 과정 있을 때 날짜 체크해가지고 잘 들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파워팀 교육은 굉장히 중요해서 이거는 각자 멤버가 알아서 가서 들으면 되는 게 아니고 이 NICE 챕터 안에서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이게 같이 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NICE 챕터에서 의장님하고 상의를 해서 날짜를 정한 다음에 여기 멤버들끼리 파워팀 교육을 듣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우리 그 챕터에서 조금 초기에 당황했던 멤버가 있었는데 그 멤버가 교육 듣고 와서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요. 실제로 교육이 엄청 효과가 있으니까 잘 한번 들어보시길 바라고, 요 기본과정, 심화과정 말고 또 교육 점수에 포함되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LT 트레이닝. LT 트레이닝은 LT 되신 분들이 미리 교육받는 거예요. 그래서 임기가 시작되기 전에 역할이 딱 배분이 되면 그때 3월하고 9월에 받는 게 LT 트레이닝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시스템 트레이닝에서 ambassador 트레이닝 있고 디렉터 트레이닝은 마음대로 들을 수 있다고 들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이거는 디렉터님하고 상의하셔서 들으시면 돼요. 그런 교육들은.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포럼들이 있어요. 이거 포럼도 잘 메모를 해두시면 좋은데 members 포럼이 1월에 있고 4월에 있고 10월에 있어요. 이거는 전체 포럼이에요. 전 멤버들이 다 하는. 그리고 4월하고 10월은 임기가 시작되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 기수를 평가하고 시상하는 그런 members 포럼이고, 1월에는 요번 해 같은 경우에는 해외 디렉터가 와서 다른 나라 상황들을 교육해 줬어요. 네, 그렇게 진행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포 members 포럼도 임기 시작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4월에 저희 했었잖아요. 전체 members 포럼하고 마포 members 포럼은 약간 다르거든요, 성향이. 마포 members 포럼은 다 기억하시겠지만 우리 5개 챕터가 친해지는 계기고, 그래서 weekly를 다 하고 뭐 평가하고 이런 자리는 아니고요. 그래서 좋은 사례들 많이 듣는 자리고 members 포럼은. 그 다음에 이제 6월에 20일에 다음 주죠. 다음 주에 있는 게 전체 national conference가 있어요. 그때 이제 뭐 외부 강사 교육 좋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올해는 특별히 비즈니스 매칭 관련해서 얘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찾아 들으시면 아마 좋은 걸 많이 배우실 거예요. 저도 이걸 많이 찾아 들으면서 다른 사람들은 BNI 시스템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에서 배우는 거랑 다르게 다른 상황들을 많이 배울 수 있으니까 찾아 들으시면 좋고, 네, 그 다음 페이지. 그 다음 이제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교육을. 먼저 자기가 교육 못 들었는지를 잘 체크한 다음에 다음 달 교육을 미리 체크해야 되는데 이게 이달 중순쯤에 나올 거예요. 이달 중순에 나오면 7월 교육 체크해가지고 미리미리 신청해야 돼요. 교육 코디한테. 그리고 7일 전에 입금하고, 입금할 때는 전 멤버가 다 하기 때문에 챕터명 잘 적고 이름 적고 이렇게 해서 입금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7일 전에 입금해야 되는데 그래도 마감되지 않으면 당일까지도 입금은 가능해요.
근데 현장에서 납부하면 1.5배 내야 돼요. 교육비를. 그래서 미리미리 입금하시면 되고 MSP만 해당 오피스로 보내고 나머지는 다 내셔널로 입금하시면 돼요. 계좌번호도 다 교육 코디한테 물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불참하면 미리미리 연락해야 되고, 혹시 부득이하게 불참하면 교육을 다음 달로 이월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미리미리 얘기하셔야 돼요. 당일날 얘기하시면 절대 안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할 일이 앱에다가 교육 점수 입력하는 거. 그걸 꼭 놓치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교육 점수가 그 교육 들은 것도 있고 포럼 참가하는 것도 있지만 팟캐스트도 있고 책 읽은 것도 있고 다 아시죠? 그 다음에 하나 놓치고 있는 거. 우리 NICE 챕터가 교육 점수가 별로 없는데 그 워크샵도 다 점수가 있어요. 아셨어요?
몰랐어요.
아, 네네. 워크샵도 있어요. 워크샵 가서 그냥 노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건설적인 얘기를 많이 하라고 점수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페이지. 그 다음에 교육에 참가할 때 주의사항. 먼저 명함을 많이 준비해서 가라. 이때 이제 타 챕터를 그 멤버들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거든요. 그래서 저희 챕터 중에 안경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상하게 타 챕터에서 referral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교육 가서 엄청 홍보한 거예요. 그래서 그게 referral이 굉장히 많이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다른 챕터에는 어떤 멤버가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예요. 그래서 명함 많이 준비해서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적극적인 자세로 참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배우러 가실 때 우리 챕터에서 별로 교육을 안 갔으면 아예 대표로 가신 거니까 가서 잘 듣고 오셔서 전달 교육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멤버들이 더 많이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아직은 NICE 챕터가 이제 좀 여유 있는지 모르겠지만 혹시 회비가 많이 남고 이러면 교육 갈 때 다른 챕터는 다 지원해 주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NICE가 성장해야 교육도 다 지원받아서 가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성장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교육 때도 허겁지겁 가지 마시고 미리미리 가서 다른 챕터원들과 많이 대화하시라고. 요게 유의사항입니다. 네, 교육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교육 코디한테 여쭤보시고 저한테도 여쭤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NICE 챕터 화이팅입니다.